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한국갤럽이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고요. 윤석열 지지율 20%대 위기의 대한민국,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윤석열 지지율이 29%대로 하락을 했습니다. 네, 한국갤럽에서 조사를 했고 MBS에서도 20%대로 떨어졌죠. MBC 배제는 부적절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MBC 같은 경우도 이때 그냥 부적절한 발언에 대해서 사과하면 끝나는 건데, 이거를 지금까지도 배제하고 또 뭐 방송 광고를 뭐 어떻게 한다든지 이걸 끌고 가면 갈수록 윤 정부한테 좋을 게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심각한 문제고요. 지금 이 부정평가가 61%, 네, 61%가 부정평가를 하고 있는데 거의 두 배예요. 두 배. 두 배가 부정평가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고요. 네, 외교 전반적으로 잘못한다. 경험이나 자질 부족, 무능함. 네, 이게 굉장히 큰 거고, 경제 민생 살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태원 참사 사건 대처가 미흡했다라는 거죠. 인사, 소통 미흡, 독단적이고 일방적이다. 네, 이러한 문제들, 언론 탄압, 네, 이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윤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고, 이게 이제 민주당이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상 우리나라가 이 양당 독재가 무너져야 됩니다. 이게 중대선거구제로 바뀌고 양당 독재가 무너져서 최소한 세계 정당이 움직이고 있어야 돼요. 예, 그래야지 이 거대 양당 이 독재가 끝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윤석열 지지율, 네, 취임 6개월 국민 절반 이상이 낙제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경제개혁연구소 국민 47%가 윤석열 정부 경제정책에 F학점이다라는 거예요. F학점. 네, 이러한 정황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기준금리 인상 계속되면 내년 말에 민간 이자 부담이 33조 6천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업은 16조 2천억이 늘어나고 한 개 기업은 벼랑 끝으로 가고 가계도 17.4조로 가구 단위 132만 원이 증가돼서 금융 시스템 리스크로 파급 방지할 정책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책을 안 세우고 있는 거예요. 대책을. 이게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경제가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기업도 가계도 무너지는데 이걸 잘한 정책이다라고 칭찬하는 자들이 있어요. 이게 전체주의가 얼마나 위험한 건가, 심각한 문제입니다. 아직도 제가 영상 올리면은 이게 아주 잘한 정책이다, 급격한 금리 인상이 잘한 정책이다라고 찬양을 하는 자들이 있는데 이 대한민국의 큰 위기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전체주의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주변에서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지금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는데도 정신을 못 차리고 망상 속에 빠져있는 그러한 윤정부의 모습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